안녕하세요. 카스프로어입니다. 오늘은 한국 SUV 시장에서 꾸준히 존재감을 보여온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KGM 렉스턴을 소개하려 합니다. 강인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추구하는 이 차량은 올해 한층 더 세련된 디자인과 최신 기술, 그리고 개선된 성능으로 돌아왔습니다. 과연 이번 렉스턴이 어떤 매력을 지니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렉스턴은 전면부에서부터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대형 그릴은 정교한 기하학적 패턴으로 꾸며져 강렬한 인상을 주며 차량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양쪽에 자리한 슬림한 LED 헤드램프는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면서도 adaptive 기능이 적용되어 주행 상황에 따라 최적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세로형 주간주행 등이 더해져 한층 공격적이고 자신감 넘치는 전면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보닛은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강조되어 근육질 같은 볼륨감을 보여주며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당당한 실루엣이 나타납니다. 높은 벨트라인과 살짝 각진 휠 아치, 그리고 십팔 인치에서 최대 이십일 인치까지 제공되는 알로이 휠은 에스유브이다운 힘을 보여줍니다. 차체 측면을 따라 흐르는 캐릭터 라인은 날렵하면서도 부드럽게 이어져 역동성과 세련미를 동시에 표현합니다. 윈도우 라인을 따라 크롬 포인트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살짝 경사진 루프라인은 스포티한 감각까지 더해줍니다. 후면부는 또 다른 포인트입니다. 풀 와이드 형태의 LED tail lamp가 좌우로 이어져 차량의 폭을 넓어 보이게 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리어 범퍼는 스포티한 스타일로 재설계되었으며 배기구 형상과 디퓨저 느낌의 디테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동식 테일게이트는 편리함을 제공하고 리어 스포일러는 공기역학적 효율을 높이면서도 시각적으로 역동성을 강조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렉스턴의 외관은 견고함과 고급스러움이 균형 있게 어우러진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넓고 고급스러운 공간이 특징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느껴지는 것은 정갈하면서도 첨단적인 분위기입니다. 대시보드는 불필요한 요소를 줄이고 간결하게 디자인되었으며 중앙에는 대형 터치스크린이 자리하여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connectivity 기능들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 클러스터로 변경되어 주행 모드나 상황에 맞게 다양한 화면 구성이 가능합니다. 소재 역시 신경을 많이 쓴 부분입니다. 소프트 터치 마감재, 고급 가죽 시트, 그리고 스티치 디테일까지 세심하게 적용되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감각을 제공합니다. 이 열과 삼 열 공간은 여유롭고 시트를 다양한 방식으로 접을 수 있어 실용적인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정숙성을 강화하기 위해 흡차음재를 보강했고 최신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급스러운 청각 경험도 제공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렉스턴은 파워풀한 디젤 엔진과 가솔린 터보 옵션을 제공하며 각각 최적화된 출력과 토크로 다양한 주행 환경을 커버합니다.
디젤 모델은 강력한 토크를 기반으로 오프로드와 견인 능력에서 장점을 보여주며, 가솔린 터보는 정숙성과 응답성이 뛰어나 도심 주행이나 장거리 주행에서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최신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부드럽고 직관적인 변속감을 선사하며, 네 바퀴 굴림 시스템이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 주행을 보장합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크게 향상시킨 부분 중 하나입니다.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코너링에서는 단단함을 유지해 균형 잡힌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안전 기술 역시 최신형으로 강화되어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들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적용됩니다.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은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안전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KGM 렉스턴은 전통적인 강인함과 현대적인 고급스러움, 그리고 첨단 기술과 성능이 결합된 에스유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한층 세련되었고, 실내는 고급감과 실용성을 동시에 충족하며, 퍼포먼스는 다양한 주행 환경에 맞춰 진화했습니다. 만약 대형 에스유브이를 고려하고 있다면 이 새로운 렉스턴은 충분히 주목할 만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카스프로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